네, 안녕하세요. 윤제균입니다. 어, 선배님들 계신데 제가 늦게까지 <laughs> 있어야 되는데 사실 지금 제가 그 국제시장 투 시나리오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가 지금 오는 바람에 작가들하고 같이 지금 시나리오 작업을 또 하러 가야 돼가지고 제가 먼저 부득이하게 인사 먼저 드리고 어, 가려고 나왔습니다. 어, 방금 사무총장님께서도 말씀하시면서 저는 사실 그 기후변화 이쪽에 대해서 저도 옛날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사무총장님, 그, 그 사무국장님, 그 장모님이 그 돌아가신 김지영 선생님이십니다. 탤런트 김지영 선생님 영화 배우신데 해운대 때 제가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그 해운대라는 영화를 이제 처음 만들 때 그 이천사 년도 동남아 쓰나미 당시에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어, 저희 우리나라 한반도에도 어떤 기후 변화로 인해서 실제 에, 쓰나미가 오면 어떻게 될까. 아마 어, 우리 선배님들이나 제 연배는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예전에는 해운대 해수욕장 하면은 진짜 백만 인파가 그냥 콩나물, 콩나물 시루처럼 가득히 들어서 있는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에 어, 쓰나미가 오면 어떻게 될까 해서 어, 시작했던 영화가 어, 해운대라는 영화였는데, 그때도 영화 준비하면서 기후변화, 기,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사실 어, 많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실제 우리나라에도 어, 그 일어날 수가 충분히 있다는 또 전문가들의 의견도 많이 들었었고요. 예, 그래서 어, 지구온난화에 대해서도 이게 보통 일은 아니다 생각을 사실 해운대가 이천구 년도에 개봉을 했으니까 그때부터도 좀 나름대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어, 해외에서 오시고 또 각자 분야에서 또 큰 일을 하시는 우리 선배님들 되니까 또 이제 국제시장 만들 때도 이제 생각이 나는데요. 사실 저는 그 저희 아버님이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 돌아가실 때 평생 그 이제 샐러리맨으로 어 열심히 일을 하시다가 평생 가족과 어 자식을 위해서 평생 일만 하시다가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사실 이제 돌아가실 때 그 아버지가 저한테 했던 유언이 어 미안하다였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열심히 그냥 일해서 돈도 많이 모으고 했었는데 <laughs> 퇴직금으로 받은 돈을 그 당시에 주식을 하다가 다 날리셨어요. 그러니까 이 자식하고 이 남아있는 가족들한테 유산 한 푼을 이제 남겨주지를 못하니까 이 아버지가 이제 자식, 제가 이제 임종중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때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아 그게 아니다, 감사하다, 고맙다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경황이 없어가지고 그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세대 어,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평생을 바치신 분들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사실 국제시장을 만들 태어나서 진짜 사무총장님도 이렇게 뵙고 또 김장혁 그 대표님도 이렇게 뵙고 되게 진짜 영광이에요. 얼마 전에 배우들 하고 미국도 영화 있다가 또 이런 어른들을 뵈니까 저도 아, 잘 살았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앞으로 하여튼 나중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내년 말 아니면 내년 크리스마스 아니면 내후년 그 구정 때 제가 대구에 갈 것 같은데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를 뜻하에 대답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